안녕하세요. 오늘 25년 8월 18일 리벤지 갑니다. 지난번 고등어회를 먹고 다 토해내고 이거 5점을 남긴 듯해서 다시금 도전해봤습니다. 이번엔 고기 망태기도 가져가서 최대한 신선도를 높여서 먹어보기로 생각했습니다. 오늘도 현장 가는 길은 평화롭군요. 기분이 좋아집니다. 도착과 동시에 바다를 보는데 이게 웬일인가, 물속이 시커먼 게 멸치가 어마어마하게 들어왔네요. 하, 이건 뭘로 퍼담아야 하는데 퍼담을 도구가 없네요. 이럴 때 반두나 뜰채 있었음 대박이었을 듯한데 베이트 피시들이 많고 상층에서 먹이 활동하는 포식자들도 눈에 보이네요. 아주 분위기가 좋고 도파민이 쭉 올라갑니다. 아니나 다를까 던지자마자 알방어와 고등어가 나오네요. 알방어는 그냥 느나로 나오고 고등어는 몇 마리 안 보이네요. 더 시간 입질이 오더니 멸치떼와 방어 무리들이 사라지고 바닥을 긁어봅니다. 액션은 3에서 5회 jerking 후 폴링 때 받아먹네요. 광어 성대 좀 나와서 킵해봅니다. 고기 망태기가 있어서 고기들이 오래 살아있는 듯 보여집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낚시를 하다 보니 어느덧 해는 사라지기 시작하네요. 부랴부랴 신선한 고등어를 썰어봅니다. 요전날 실패로 인해 공부 좀 하고 고등어 손질에 들어가는데 그리 쉽지는 않네요. 좀 더 연습해야겠습니다. 경치 좋고 배가 고파서 그런지 신선한 고등어 맛이 꿀맛이네요. 여러분들도 제철 고등어 잡아서 바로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아주 맛있네요. 철수하는데 비가 살짝 오고 타이밍이 좋았네요. 구독과 좋아요.